오십 대 말띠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번에는 이제, 어, 신점 월간 운세 오월편 말띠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삼십 대 말띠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옮겨가지고 취직이 되거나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겨서 마음 놓고 내가 역량을 발휘할 수가 있다라고 판단되시고요. 사십 대 말띠는 어, 건강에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어, 이별수, 사별수가 존재해서 아, 생이별, 생사별 그런 게 좀 들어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얘기는 아니거든요. 그런 부분이 좀 들어있고요. 오십 대 말띠 같은 경우에는 매매수가 보이시게 됩니다. 매매수라는 거는 문서수라 말하는데 매매를 해서 문서를 지어가지고 내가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. 그게 들어있고요. 삼십 대부터 오십 대 그 운세에서 재물 부분은 왕성하다, 편안하다, 여유롭다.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승진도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한 달 내내 재물이 풀릴 수가 있다 라고 판단되시고, 건강 같은 경우에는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는 크게 문제되는 게 없으십니다. 그 다음에 어, 문서 부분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전망이 밝다라고 판단되시네요.